밀어드릴까요?
야, 쟤, 야, 야, 쟤, 쟤.
산이야, 재석이 형 잡아.
쟤 잡어.
야, 둘 다 올라간다.
우리 팀 잘한다.
오우, 야, 씨.
예. 와.
야, 국종아.
어, 됐다.
여기 잡아.
형,
잡아, 잡아.
오케이. 우와. 빨리, 빨리, 빨리.
아.
빨리, 빨리.
아! 아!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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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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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올라갔네, 씨.
손잡이!
아, 다 올라갔네.
저 어떻게 했어요?
어떻게 올라가? 우와.
어우, 야, 씨. 야, 씨. 아, 됐어.
옆에 잡고. 어떻게 올라가?
야, 아, 이렇게 질 수 없어. 아, 이게 뭐야?
아, 오빠.
내 다리 잡으면 돼.
아까 이렇게 하는 거 아니라며.
다리 잡아. 다리 잡아. 다리 잡아.
어, 우리 팀에는.
우와.
됐어. 됐어.
야! 됐어.
아, 내려와. 재미없게 하지 마.
오케이.
오케이. 자, 아직, 자, 아직 이 등 안 났어요, 이 등. 아직 이 등 안 났어요. 아, 됐어.
아니, 어떻게 한 거야? 어떻게 했어?
더 이상 못. 너무 미끄러워.
우와, 석진이 형 잘한다.
오빠,
나 좀 잡아줘요.
와, 이거 어떻게 올라가? 와, 이거 어떻게 올라가야 돼?
혹시 둘이 술 취한 거 아니지? 지금 술 먹고 집에 기어 들어가는 거 같은데? 그죠? 아저씨! 술 많이 드셨어요, 아저씨.
잠깐만.
어떻게 올라갔어?
내려와, 재미없게 하지 마.
어떻게 올라갔어?
야!
아니, 어떻게 올라간 거야? 아, 저 노인네가 어떻게 올라왔지? 아예 안 돼, 아예.
자! 자, 여기까지 와.
내 턱으로 버티고 있어.
형님, 우리 어차피 일 등이니까.
자!
내 턱으로 버티고 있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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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미안해. 어, 저, 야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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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미안해. 어, 저, 야! 야! 아, 미안해.
어, 형. 미끄러졌어. 어, 어, 어떻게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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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미안해. 어, 저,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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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미안해.
어, 형. 미끄러졌어. 어, 어, 어떻게?
미끄러.
아유, 왜 아니야, 올라와.
미끄러졌어. 야! 진짜 미끄러졌어. 아, 일부러. 야, 아, 미끄러.
형! 올라와.
야, 아, 미끄러졌어. 나는 이제 다 했으니까.
아, 다 했지, 다 했지.
어떻게 올라왔는데? 어, 미끄러졌어, 미끄러졌어. 아, 진짜 미안해요. 야,
그래, 형 진짜 미안한 것 같다.
어떻게 올라왔는데? 아, 유재석 진짜.